안녕 친구들, 많이 기다렸지? 이번 업데이트 소식을 전해줄게. 영상 끝에는 쿠폰도 있으니까 잘 보고 사용하라고. 와! 친구들, 상품을 소개해줄게. 와! 대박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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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와! 엄청나구만! 얼마나 기다렸는지 몰라. 헐! 와! 엄청난 귀신이야! 무서워하지 말고 도전해봐. 진짜 진짜 재밌겠다. 헐, 친구들이 기대하는 새로운 귀신들이 나왔어.
난 G 구미호와 G 슬렌더맨의 합체 귀신 G 구미 슬렌더.
우와, 엄청나구만. 우리 친구들 정말 재밌어지겠는데? 주변 친구들에게 고스트헌터 많이 많이 추천해주세요. 다음 달에 또 만나요.